애플그린 보냉컵인데요. 영롱합니다. 색감부터. 자, 간단합니다. 우리 신세계 시어시어 기억 댄스 타임 아시죠? 자, 화면으로도 보여드릴 거고 치어리더분들과 함께 동작을 크게 크게 파이팅 있게 해주시면 세 분에게 바로 선물 출발합니다. 자, 그럼 빅보드로 영상부터 함께 만나보시죠. 자, 간단합니다. 자, 어떤 분이 선물, 야, 스타벅스 애플그린 보냉컵 주인공이 되실지. 간단한 시오, 시오, 기억. 자, 이제 우리 팬 여러분들 만나봅니다. 과연 선물의 주인공은 let's go! 그렇죠. 좀만 더 파이팅 있게. 자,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왼쪽이냐. 아, 합체합니다. 아, 이번 좀만 더 크게. 좋아요. 선물 출발. 그렇죠. 자, 두 분 남았어요. 한 분 더 만나봅니다. 두 분 남았어요. 선물의 주인공 과연 시오, 시오, 기어, 기어, 신세계, 신세계. 그렇죠. 좀만 더. 아, 좀더 크면 좋을 것 같은데. 좋아요. 선물 출발하면 열정이 중요한 거예요. 마지막 선물의 주인공. 자, 두 분 중에 배틀이에요. 앞에 분이냐 뒤에 분이냐. 과연, 과연. 좀만 더. 아, 배틀이에요. 아, 다릅니다. 다릅니다. 아, 분홍색. 아, 여성분 남달라요. 분홍색 여성분 선물 출발합니다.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세요. 고맙습니다.